나라를 책임지겠다고 나서는 대통령 후보자들은 분단된 현실에서 한반도 평화와 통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 해법을 당연히 내놔야 할 것입니다. 지난 수요 평화촛불에서는요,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 후보 캠프의 외교정책 책임자들의 발언을 살펴본 바 있습니다. 대북 억지력을 기본으로 해서 힘에 의한 평화를 지향한다는 것이 닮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한반도 평화와 통일에 대한 고민이 있기는 한 건지 아쉬운 점이 참 많았는데요. 남북관계에서 국민들이 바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대립과 대결, 군사적 긴장이 아닌 교류와 협력, 남북관계 개선, 한반도 평화와 통일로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것, 그것을 원할 것입니다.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과 같은 경제협력, 군사회담을 통한 긴장 완화, 그리고 스포츠, 문화, 언론, 의료, 보건, 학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교류 협력이 있었습니다. 결코 먼 옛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 때도 도로, 철도, 산림 등 분야별 교류 협력을 시도한 바 있었죠. 이런 시도가 가능했던 것은 남북 간 정상이 만나서 약속한 내용이었기 때문입니다. 평화와 통일로 가는 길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남북 간 정상이 만나 합의한 내용들을 잘 지키면 됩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요, 얼마 전 구일구 군사합의 파기에 대한 언급을 한 바 있습니다. 구일구 군사합의는 이천십팔 년 구월 평양에서 열린 남북 정상회담에서 남과 북이 군사적 적대 행위를 중지하기로 합의한 것입니다. 서로 간의 마찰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적대 행위를 중지하기로 한 합의를 파기하겠다는 것, 이것은 적대 정책을 공고히 하고 군사적 조치도 불사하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한반도 평화와 남북관계 개선에 대한 고민은 전혀 보이지 않고 북에 대한 강경한 입장만 발표하고 있습니다. 서로 적대하면서 군사적 긴장 상태에서 살아가자는 것인가? 군사적 긴장 상태가 지속되면 그저 긴장 상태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더욱 심화되고 언제 실제 군사적 마찰로 이어질지 모릅니다. 화해협력, 평화통일로 가는 길을 놔두고 굳이 대립 대결의 길로 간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의 몫이 될 것입니다. 이런 윤석열 후보의 발언에 역주행도 정도껏 하라며 비판했던 이재명 후보는 어떨까요? 이재명 후보, 지킬 수 없는 합의는 하지 말았어야 된다. 또 합의했으면 지켜야 되는데 충분히 지키지 못했던 측면이 있는 것 같다라면서 네, 문재인 정부의 네, 실정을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합의를 하면 지켜야 하는 것 당연한 거죠. 네, 그러지 못했던 문재인 정부에 대한 평가도 동의합니다.
그런데요, 남북 간 합의는 지키지 못할 합의가 아니었습니다. 지키고자 하는 생각과 의지가 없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정권과 다르게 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했던 얘기가 기존의 합의를 어떻게든 지키겠다고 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요, 후보가 내놓은 차별화된 행동은요, 할 말은 하겠다입니다. 굴욕적인 비판을 받지 않도록 하겠다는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남북 간 합의를 잘 지키지 않았고 그에 대해 다르게 하겠다며 하는 말이 할 말은 하겠다는 것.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남북 간 합의를 안 지켜도 당당하게 뻔뻔하게 행동하겠다는 것인가요? 사드에 대한 이재명 후보의 입장은 일단 들어온 것 어쩔 수 없다입니다. 다시 철거할 수 없다입니다. 얼마 전 전시작전권 전환에 대해서도 그냥 환수하면 되지 무슨 조건이 필요하냐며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합의했으니 지키도록 노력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합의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남북 간의 합의도 지키도록 노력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특히나, 한, 특히나 한반도 평화와 통일을 바라는 후보라면 기존의 합의들에 대해 존중하고 지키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이천 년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 이천칠 년 십사 선언, 이천십팔 년 사이칠 판문점 선언과 구월 평양 공동선언까지 남과 북은 한반도의 통일 문제를 자주적으로 해결해 나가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한반도 평화를 위한 조치들과 각종 교류 협력을 통한 공동 번영의 길을 밝혔습니다. 그 합의들이 잘 지켜지지 않아서 남북관계가 파탄난 상황인데 굴욕적이지 않게 할 말은 하겠다는 건 또 무슨 말입니까? 기존 합의를 파기하지만 않았지 대립과 대결, 적대의 길로 가겠다는 것은 다르지 않습니다. 윤석열 후보에게 역주행도 정도껏 하라고 했던 이재명 후보는 후진기어를 넣고 왔던 길을 돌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정표를 다시 살펴봐야 하지 않을까요? 통일의 이정표는 바로 남북 간 합의 속에 있습니다. 새해에는 남북 합의 이행으로 평화와 통일로 갔으면 하는 국민들의 바람, 그 목소리가 실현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국민들은 국민의 목소리를 외면한 채 대북 적대 정책으로 일관해온 문재인 정부로 인해 남북관계 파탄의 결과를 감내해야 했습니다. 더 이상 똑같은 상황을 반복하고 싶지 않습니다. 부디 차기 정부에선 국민의 목소리를 외면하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